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네, 요한복음에는 일곱 개의 표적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나온 물로 포도주를 바꾼 사건이죠. 그걸 시작으로 해서 오늘 보게 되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사건까지 총 일곱 개의 표적이 나옵니다. 이 일곱 개의 모든 표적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내용들입니다. 이 일곱 개의 표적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어떤 것이 이 모든 표적 중에 하이라이트인가 보면 바로 마지막에 나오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표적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사건이 예수님께서 수난을 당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먼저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나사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버니라고 하는데요. 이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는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던 여인이었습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었는데 아주 심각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을 부르러 사람을 보낸 것을 보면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렇게 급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물러 계십니다. 예수님에게는 이틀이지만 기다리는 마리아와 마르다는 이 년 같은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주님이 왜 이틀을 더 지체하신 걸까요? 나사로를 고치시기 위해서 얼른 가지 않으시고 왜 이틀을 더 기다리신 걸까요? 아마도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더운 기후 때문에 시신이 빨리 부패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우리나라처럼 삼 일장을 지내는 게 아니라 죽은 날 바로 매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고 매장되고 부패가 시작되기까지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뒤에 보면 알겠지만 결국 나사로가 죽고 난 다음 나흘 뒤에야 예수님은 예수, 나사로가 있는 그곳으로 도착을 하시죠. 예수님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셨는데 그것을 위해서는 나사로는 죽어야만 했고 또 마리아와 마르다는 그 기다림의 고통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기다림의 고통을 감당하라고 하실 때가 있죠. 내 생각에는 지금 얼른 오셔서 나사로를 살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또 예수님이 늦으시, 늦으시더라도 그때까지는 나사로가 죽지 않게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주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주님의 시간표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기다려야 했던 이 며칠의 시간처럼 주님은 우리에게도 기다려야 할 시간이 있다고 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초조할 때가 많이 있지만 우리는 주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음을 신뢰해야 되죠. 나사로는 결국 죽었고 이 나사로의 죽음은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있어서는 최악의 결과입니다. 근데 여러분, 나사로의 죽음이 왜 최악의 결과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구의 기준에 최악의 결과입니까? 이건 마리아와 마르다의 기준에서 최악의 결과라고 하겠죠. 우리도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결과가 최악이라고 여길 때 그것은 내가 원하는 기대와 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왜 내가 원하는 기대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이것조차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결과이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왜 그러셔야만 했냐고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도 끝까지 답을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사로가 죽은 것이 주님이 이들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인가요? 그건 아니죠. 나사로가 죽었든 죽지 않았든 주님은 이 남매들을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을 늦게 하신다고 해서 또는 최악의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그리고 그것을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직도 기도하는데 주님이 지체하셔서 초조하고 불안한 일이 있습니까? 그 주님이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또 하시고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음을 믿고 기다릴 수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 삶 속에 내가 원치 않는 기다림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음을 인정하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주님께 빨리 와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 기도 응답이 지체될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지체되는 그 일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상황이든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음을 마음으로 믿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시면서 주님의 신실하고 뜨거운 사랑을 마음으로 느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내가 원치 않은 일을 경험하고 또 그 일이 왜 내게 허락되었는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음을 주님이 아신 줄 믿습니다.
그때마다 혼란스럽기도 하고 불안하고 두렵기도 한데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왜 나에게 그런 일을 허락하셨는지, 왜 그때 나에게 그런 일이 있어야만 했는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을지라도 그 순간에도 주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며 나와 함께 하셨음을 믿고 신뢰하고 인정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순간이 와도 또 내가 원하는 것과 반대되는 최악의 결과가 온다 할지라도 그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사용하기를 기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로만 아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으로 고백하는 사랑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